드릴게요. 반갑습니다. 어이구, 감사합니다. 같이 인사해 주셔서. 오늘이 이십구 일째 되는 날이에요. 여기 용화 해변에 와서. 그러다 보니까 응, 저희 선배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우리 똥구리도 그렇고 목이 이제 많이 맛이 마탱이가 갔어요. <laughs> 그래서 아마 조금 음악 들, 저, 노래 들으실 때 그래도 잠도 잘 자고 누구? 어, 인순이 노래 저장돼 있어요. 어, 그래도 건강관리 서로 잘하려고 어, 밤에는 잠도 일찍 일찍 자고 먹는 것도 잘 먹고 하는데 아무래도 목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이 지경이 됐네. <laughs> 응. 처음에는 그래도 그지 오라버니 은쟁반의 옥구슬 같았어. 그죠? 근데 지금은 어, 어, 허스키해가지고 이게 우리 왕수 언니가 된 것 같아. 남잔지 여잔지 목소리는. <laughs> 음악 조금만 올려주세요. 아, 아, 아. 웃고 있으면 그저 행복한 줄 알지만 낙엽처럼 남겨질 텐데 이 착한 여자, 이 착한 여자가 무슨 소용 있나. 좋네. 이렇게 중간에 목소리가 삑사리가 나네. <laughs> 그래도 음, 이제 이제 딱 일주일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칠 일, 팔 일. 그래도 어, 동네 아이고 오라 어머 오라버니 딱 일주일 남았네. 어 <laughs> 일주일 한 달 갔어요. 한 달. 한 달 벌써. 그래도 동네 분들도 와주시고 또 우리 이모님하고도 미락 이모님들 상가 사장님들하고도 정도 들고 또 매번 매 그래도 매일매일 같이 어, 꼭 두 분 세 분 늘 하루도 결석 안 하고 와주셨던 오라버님들도 생각나고 음, 오늘은 그러네.